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현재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대부분의 영상들은 윈도우11 설치가 쉽다는 부분만 강조하고 있습니다. 윈도우 11을 설치한 이후에 발생할 문제점에 대해선 전혀 언급을 하지 않고 있어요. 자, 그런데 모든 프로그램은 버그, 쉬운 말로 오류가 존재합니다. 사람이 만든 프로그램에 오류가 존재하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버그는 회사의 일정 또는 개발자의 의지에 따라서 빨리 해결되기도 하고 늦게 해결이 되기도 하는데, 버그가 해결되지 않은 채 업그레이드가 중단되는 경우도 많아요. 자, 그럼 세상에서 가장 많은 버그를 가진 프로그램은 뭘까요? 포토샵? 프리미어? 아니면 오피스? 셋 다 아닙니다. 세상에서 가장 많은 버그를 가진 프로그램은 바로 OS예요. 우리가 설치하고자 하는 윈도우 11이 바로 OS입니다. 위키백과를 캡처한 건데 MS가 2021년 6월, 올해 6월에 프리뷰 버전을 배포했다고 나와 있죠. 이거 왜 했을까요? 사전 홍보 목적도 있겠지만 가장 큰 목적은 버그를 잡으려는 겁니다. 그리고 엊그제 공식 버전이 무료로 배포가 됐죠. 수백억을 들여 개발한 걸 왜 공짜로 줄까요? 여러분들 같으면 공짜로 주겠어요? 아니죠. 무료로 줄 테니까 불편해도 참고 버그 좀 찾아줘. 이게 주목적이에요. 어느 정도 중대한 버그들을 잡았다고 판단되면 무료 버전 배포를 중단하고 판매하기 시작할 겁니다. 윈도우 10도 그렇게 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윈도우 11을 설치했을 때 겪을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기존에 사용하던 프로그램이 작동되지 않거나 오작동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존에 이용하던 사이트를 이용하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 과거 사례를 보면 특히 관공서나 은행 사이트들이 이렇게 OS가 바뀌고 나서 문제점들이 가장 많았고요. 세 번째는 컴퓨터 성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자, 관련된 기사를 한번 볼게요. IT월드에 올라온 기사인데 제목이 윈도우 11이 그토록 많은 PC를 버리는 이유라고 돼 있죠. 여기를 보면 CPU 성능이 새 운영체제의 모든 보안 기능을 활성화하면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일 것이다 라고 돼 있는데, 윈도우 11 보안 기능을 활성화시키면 CPU가 버벅거린다는 소리예요. 또 여기를 보면 구형 PC에서 보안 기능을 활성화하자 성능이 크게 떨어졌다는 보고가 수없이 많다라고 돼 있죠. 6세대 스카이레이크 시스템에서 Secured Core 기능을 켜자 성능이 30%까지 떨어지기도 했다. 2000달러짜리 18코어 스카이레이크 X칩이 윈도우 11 지원 목록에서 빠진 이유다 라고 돼 있는데, 2000달러면 한화로 약 240만원, 상당히 고가의 CPU죠. 그런데 윈도우 11에서 지원을 안 한답니다. 이 기능이 없는 CPU는 성능에 큰 손실이 발생할 것이라고 밝혔다. 또 그 아래쪽에 최근 CPU라고 해서 모든 것을 보장하지는 않는다. 델은 자사의 고객 가이드에서 성능 저하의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하기도 했다. 또 그 아래쪽에는 성능 저하가 발생하면 해당 기능을 끌 수 있도록 하지 않았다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윈도우 11을 사용하면 컴퓨터 성능이 현재보다 저하될 수 있대요.
네 번째로 인터페이스가 달라져서 사용하기 불편할 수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메뉴 위치가 바뀌거나 꽁꽁 숨겨놓았거나 아니면 아예 사라졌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용 중에 갑자기 블루 스크린이 뜨거나 장치가 재시작될 수도 있고요. 윈도우 10으로 되돌릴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윈도우 11은 언제부터 사용하는 게 좋아요?
그건 사람마다 기준이 다른데요. 바로 사용해도 된다는 사람이 있고 최소 6개월은 지난 후에 사용하라는 사람도 있고요. 출시하고 1, 2년 후에 사용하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무료 배포가 끝난 시점부터 사용할 예정인데 판매를 시작했다는 건 어지간한 버그들은 잡았다는 얘기겠죠.
김쌤은 나중에 사용할 거면서 왜 우리한테는 설치 방법을 알려줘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잖아요. 새 제품이 나오면 바로 사는 사람도 있고 세일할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요. 끝까지 안 사고 쓰던 물건 계속 쓰는 사람도 있죠. 또 최신 버전이라면 무조건 선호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 올려드리는 거고요. 참고로 저는 강의 만들고 나서 지울 겁니다. 자, 그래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들을 한 번 더 살펴보신 후에 업그레이드 여부를 판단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윈도우11 설치를 하기 위한 바이오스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